안녕하세요. 더 삼육오 치과 이주형 원장입니다. 오늘은 주무시면서 편안하게 치과 치료를 받아보실 수 있는 수면 치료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아닙니다. 수면 치료를 한다고 해서 통증이 전혀 없어지는 것은 아니고요. 아팠지만 잊어버린다가 정확한 표현입니다. 평소에 너무 졸리거나 잠에서 덜 깨어 비몽사몽하면 뭘 했는지 기억이 잘 나지 않는 경우가 있죠. 수면치료도 같은 원리입니다. 수면치료에 쓰이는 진정약물들은 선행적 기억 상실을 일으키는 작용이 있는데요. 약의 효과가 발휘되고 있는 동안의 기억을 건망증처럼 깜빡 잊게 되는 작용이고요. 수면 상태에서 진료를 받고 나면 진료받는 동안 아팠는지 또는 불편했는지 기억이 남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잠에서 깬 뒤에는 아프실 수 있기 때문에 진통제 처방을 해드리게 됩니다. 치과 진료에 대한 두려움으로 치과를 오지 못하고 계신 환자분들이나 임플란트 수술을 받으셔야 하는데 걱정이신 환자분들께서는 저희 더 삼육오 치과 수면센터를 이용하시면 편안히 주무시면서 최상의 진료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항상 연구하고 노력하는 저희 더 삼육오 치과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더 삼육오 치과 이주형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